샬롬, 오늘 믿음의 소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데살로니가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사역했던 곳으로 이후 고린도에서 두 차례에 걸쳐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로 서신을 보내는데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후서입니다. 그 후에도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던 길에 한 차례 더 데살로니가를 방문합니다. 바울의 데살로니가 방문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두 번째 선교여행을 하는 가운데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간 후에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됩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강론하면서 자신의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세 번의 안식일에 걸쳐 데살로니가의 회당에 갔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머물렀던 기간은 바랐던 만큼 길지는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그 도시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시기하여 모여들어 폭동을 일으켜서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나도록 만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쫓기다시피 베레아로 가는데 그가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갈 때 데살로니가의 대적들도 그곳까지 따라갔습니다. 이후 바울은 아덴을 거쳐 고린도로 갔고 그곳에서 머무는 동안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기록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때 다시 데살로니가를 방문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기초가 견고해지기도 전에 유대인의 핍박으로 떠나야 했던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 교회의 소식을 듣습니다. 바울은 편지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성도들 간의 사랑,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도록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답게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도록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는 내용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다른 편지와 같이 짧은 통상적인 말로 시작합니다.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며 축원하는데요. 평강과 은혜가 아니라 은혜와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앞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절부터 십 절까지 데살로니가 성도들로 인한 감사를 서술합니다. 그는 가볍고 의미 없는 형식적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감사하는 데에는 분명 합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감사의 근거를 세 가지로 표현하는데요. 이 절에 기도하기 때문에, 삼 절에 기억하기 때문에, 사 절에 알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이 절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세 가지 수식어로 표현합니다. 바울은 항상 모든 데살로니가 성도들로 인해 감사하며 끊임없이 그들을 기도 가운데 언급한다고 말합니다. 삼 절은 감사에 관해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여기 언급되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을 연상시킵니다. 그렇지만 사랑을 마지막에 언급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과는 달리 바울은 소망의 인내를 가장 마지막에 언급합니다. 이는 어려움 가운데 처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인내할 것을 촉구하는 서신서 전체의 메시지와 일맥상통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드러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순종의 행위를 통해, 사랑은 그에 따르는 수고를 통해, 소망은 인내를 통해 증명됩니다. 그리고 무르익어 갑니다. 순종을 통해 믿음은 성숙합니다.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지만 그래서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힘든데 그냥 참기만 하면 계속 힘들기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이 있기에 인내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증거입니다. 복음이 말뿐이 아닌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해진 결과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바울이 무엇을 주어로 말하는지 보십시오. 복음이 주어입니다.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르렀기 때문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해졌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열매가 맺혔습니다. 바울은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역사하도록 통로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지금도 교회 가운데 말씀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환난 가운데 견디는 힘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박해가 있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많은 환난 가운데도 여전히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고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은 기간은 짧았지만 이미 말씀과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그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복음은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에게 핍박과 고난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복음은 성령님을 통해 내적 기쁨을 누리고 변화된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사도들을 본받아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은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 소문은 마게도냐뿐 아니라 남부 아가야 지방까지 퍼졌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집니다. 당시 데살로니가에 박해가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박해와 편지 사이에 시간차가 적은 것으로 보아 소문이 얼마나 빠르게 퍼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을 보며 바울 일행과 그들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이 장차 오셔서 구원해 주실 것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상이 지배하던 그리스 지역에 데살로니가의 이방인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유대교나 이방 종교에서 회심한 지 얼마 안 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들의 모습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그들은 이제 막 복음을 확신하게 되었고 말씀을 따르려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외부의 핍박과 환난까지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보여줌으로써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과거에 근거를 두고 있었으며 그들의 사랑은 현재에 역사하고 있었고 그들의 소망은 미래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모습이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다는 바울의 설명은 특정한 장소와 시대를 넘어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동일한 사랑의 수고를 하며 동일한 소망을 가진 성도들이 취해야 할 모범을 가리킵니다. 탈무드를 보면 세상 소문은 반드시 세 사람을 죽인다고 합니다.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소문을 듣는 사람, 그리고 소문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소문은 세 사람을 살립니다. 믿음의 소문을 일으킨 사람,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그리고 듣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믿음의 소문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소문을 일으키기 위해 주 예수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믿음의 소문의 주인공이 됩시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